가스기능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시험 문제에 대해서 정답이 바로바로 체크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강의로서 윤샘이 강의하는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바로 정답과 연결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수소가스의 위험도는 약 십칠 점 팔입니다. 십칠 점 팔. 이 번 저온장치 재료로서 가장 우수한 것은 구 퍼센트 니켈강입니다. 삼 번 자동차의 혼합 적재가 가능한 것은 염소, 산소입니다. 염소, 산소. 사 번 휘발분이 없는 연료로서 표면 연소를 하는 것은 목탄, 코크스입니다. 목탄, 코크스. 오 번 고압가스의 품질 검사 주기의 기준은 일 일 일 회 이상입니다. 일 일 일 회 이상. 육 번 공기 중에서 폭발 범위가 가장 넓은 가스는 일산화탄소입니다. 일산화탄소. 칠 번 엘피가스가 증발할 때 흡수하는 열을 잠열이라고 합니다. 잠열. 팔 번 엔트로피의 단위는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켈빈입니다. 구 번 고압 배관용 탄소강 강관의 케이에스 규격 기호는 에스피피에이치입니다. 에스피피에이치. 십 번 도시가스의 품질 검사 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검사 방법은 가스 크로마토그래피법입니다. 십일 번 아세틸렌은 공기보다 가볍습니다. 십이 번 초저온 용기 부속품의 기호는 엘티입니다. 엘티. 십삼 번 영도씨 일기압 하에서 액체 산소의 비등점은 영하 백팔십삼 도씨입니다. 영하 백팔십삼 도씨. 십사 번 불꽃의 표준 온도가 가장 높은 연소 방식은 분젠식입니다. 분젠식. 십오 번 메탄의 폭발 범위는 오에서 십오 퍼센트입니다. 오에서 십오 퍼센트.
십육 번 완전 진공을 영으로 하여 측정한 압력을 의미하는 것은 절대 압력입니다. 절대 압력. 십칠 번 다이어프램식 압력계는 온도에 따른 영향이 있습니다. 십팔 번 제독제로서 다량의 물을 사용하는 가스는 암모니아입니다. 암모니아. 십구 번 유량을 측정하는 데 사용하는 계측기기에는 피토관, 벤트리, 오리피스 등이 있습니다. 피토관, 벤트리, 오리피스. 이십 번 이중관으로 하여야 하는 가스에는 염소, 암모니아, 염화메탄, 아황산가스, 황화, 수소 등이 있습니다. 염소, 암모니아, 염화메탄, 아황산가스, 황화수소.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십일 번 오리피스 유량계는 차압식 형식의 유량계입니다. 차압식. 이십이 번 대표적인 차압식 유량계는 오리피스 미터입니다. 오리피스 미터. 이십삼 번 암모니아는 헨리의 법칙에 잘 적용되지 않는 가스입니다. 이십사 번 원심 펌프를 직렬로 연결시켜 운전하면 양정이 증가합니다. 양정 증가. 이십오 번 아세틸렌의 주된 연소 형식은 확산 연소입니다. 확산 연소. 이십육 번 가스 액화 분리 장치의 축냉기에 사용되는 축 냉체는 자갈입니다. 자갈. 이십칠 번 수소와 염소에 직사광선이 작용하여 폭발하면 폭발의 종류는 촉매 폭발입니다. 촉매 폭발. 이십팔 번 방폭 전기기기의 구조별 표시 방법에서 내압 방폭 구조는 D입니다. D. 이십구 번 유체의 흐름 방향을 한 방향으로만 흐르게 하는 밸브는 체크 밸브입니다. 체크 밸브. 삼십 번 산소 압축기의 내부 윤활 유제로 주로 사용되는 것은 물입니다. 물.
삼십일 번 원심식 압축기 중 터보형의 날개 출구 각도는 구십 도보다 작습니다. 구십 도보다 작다. 삼십이 번 엔트로피의 변화가 없는 것은 단열 변화입니다. 단열 변화. 삼십삼 번 염소와 아세틸렌은 동일 차량에 적재하여 운반할 수가 없습니다. 삼십사 번 단위 넓이에 수직으로 작용하는 힘을 압력이라고 합니다. 압력. 삼십오 번 비중이 공기보다 무거워 바닥에 체류하는 가스에는 프로판, 염소, 포스겐 등이 있습니다. 프로판, 염소, 포스겐. 삼십육 번 가스의 정상 연소 속도는 영 점 영삼에서 십 미터 per sec입니다. 영 점 영삼에서 십 미터 per sec. 삼십칠 번 염화 메탄을 사용하는 배관에 알루미늄은 사용하면 안 됩니다. 삼십팔 번 압축기에서 두압이란 피스톤 상부의 압력입니다. 삼십구 번 열과 같은 차원을 갖는 것은 에너지입니다. 에너지. 사십 번 수분이 존재할 때 일반 강재를 부식시키는 가스는 황화수소입니다. 황화수소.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가스기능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사십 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하나하나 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내용들이므로 정확하게 머릿속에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